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정직하고 투명한 거래를 약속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실차 사기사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기아 소렌토와 이론의 2.2 T-X 최고급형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느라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기아 소렌토 R 2륜의 2.2 T-X 최고급형이고요. 2010년식 2009년 6월 경유 오토 다크 그레이 97,972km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전면, 뒷면. 자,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고 휠 상태 깨끗합니다. 자, 엔진룸. 자 운전석 좋호석 깨끗하구요. 루미라 하이패스 나와있습니다. 키로수 9만 7천 키로입니다. 조속석 방향이구요. 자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깨끗하구요. 핸들, 스타트 버튼, 오디오 기능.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블랙박스 2채는 루밀라 하이패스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쏘렌토와 이륜의 2.2 TLX 최고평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싸기사기 2사는100%신매물 판매와 성립롭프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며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터 아래 w w w 수입차사기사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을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진 인역 끝까지 가겠습니다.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할이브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하고요. 365일 연중 무휴에 있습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경기도 수원시 권성구 권선동 308-5 도이치 오토월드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성능기록표 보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 화재보험 나와 있습니다. 좀 올려볼까요? 메리츠 화재보험 나와 있고요. 키로수 97,972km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좀더 내려보면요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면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쏘렌토와 이륜의 2.2 t l x 최고급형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요 이렇게 제 얼굴이 보이는데요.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하시면 w w w 수이차싸게사기 c o m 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주시면 수사사 국산차 수이차 연시 모델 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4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소렌토알 8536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급 코일 카매트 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위쳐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수입차 싸게 사2 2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룰렛 다나 오니깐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소렌토와 이론의 이 점이 테렉스 최고급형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